누가복음 33장에서 35장까지 보겠습니다. 33장에서 35장이요. 33절, 누가복음 17장 33절에서 35절입니다. 죄송합니다. 33절. 만약 어떤 사람이 그 자신의 목숨을 보존을 추구하면, 육체적 생명이에요. 이것은 그 자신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만약 어떤 사람이 멸망하면, 이 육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 자신의 새 생명을 소생시킬 것이다. 이것은 십자가를 믿는 것으로도 설명이 가능해요. 영혼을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 육체를 붙들고 있다면 그는 육체를 붙들고 있는 것으로 인하여 영원히 죽게 된다는 것이죠. 인간이 구원되는 것은 육체 안에 새 생명을 심는 것입니다. 이는 육체를 위한 생명이 아니라 영혼을 위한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육체를 위한 자기중심의 뜻을 드러내 행하는 것은 육체에 속한 사람의 삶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을 드러내기 위해 육체를 사용하게 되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됩니다. 이와 같은 사람의 생명이 곧 소생한 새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조금 어렵죠? 이제 복음서의 마지막 부분으로 가고 있으니까 좀 더 어려워져요. 예수님의 제자들 수준도 많이 높아져 있잖아요. 여러분도 좀 수준이 높아져야 돼요. 신앙의 수준이 많이 높은 단계를 지금 설명하고 있잖아요. 초신자들에게 이런 이야기하면 알아듣기 어려울걸요. 34절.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두 남자가 한밤에 한 자리에 남자입니다. 누워있게 될 것이다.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이 땅에 동일하게 왔다가 한밤을 같이 자고 일어나는 사람도 그 삶의 가치를 따라 그 결과는 극명하게 다르게 드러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육체를 우선하는 사람은 이 땅에 버려둠을 당하지만 성령을 따라 이 땅을 사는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육체를 사용하는 사람은 이 땅에 남겠지만 하나님의 뜻인 성령을 따라 자신의 육체를 사용하게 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내용이죠? 근데 깊이 있는 말씀입니다. 35절. 두 여인이 동일한 곳에서 매를 갈고 있을 것이다. 한 여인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여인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이 50%만 구원된다 그 말 아니에요.
이 땅에서 동일하게 먹고 사는 일을 하는 두 사람도 자신의 육체를 위해 사는 사람은 이 땅에 남겨지지만, 곧 먹기 위해 사는 사람은 이 땅에 남겨지지만 영혼을 위해 육체를 사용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극명합니다. 곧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진실한 사랑으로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을 섬기는 사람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